같이 이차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내접하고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이 x축에 있는 사각형 ABCD의, 자, 이렇게 되어 있는 ABCD의 넓이가 최대일 때 AB의 길이를 구하래. 넓이가 최대일 때 AB. 벌써 선생님이 얘기한 넓이가 최대일 때 AB의 길이는 결국 x좌표 구하란 얘기야. 최대값이 되는 x, 그치? 맞아요? 도형편이 나오면 항상 뭐부터 한다? 도형이 나오면 함수의 그래프라든지 도형이 나와 있는 극한 문제는 항상 좌표 설정부터. 맞아요? 좌표 설정 맞아 안 맞아? 오케이? 그러면 A라는 점을 첫 번째 뭐라고 잡을까? A라는 점의 좌표를 A, 9-a의 제곱이라고 잡겠지, 그치? 맞아요? 두 번째, 범위도 구해보자. 범위. A라는 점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그치? X값의 범위는 사각형이라는 게 그려지려면 결국 A의 범위는 0보다는 어때야 되고? 커야 되고, 3보다는 어때야 되겠어? 작아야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야지 안에 내접하는 사각형, 직사각형이 생기는 거야. 자, 그렇다면 내접한다 좌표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는 길이라고 표현합시다. 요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A. 요 길이가 9-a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세 번째, 내가 구하는 AB의 길이는 지금은 A가 양수다 보니까 AB의 길이는 뭐와 같다? 2a와 같겠지. 맞습니까? 이제 넓이 ABCD의 넓이를 우리가 y라고 잡는다면 y는 2a 곱하기 9-a의 제곱이 되는 거야. 단 a의 범위는 0과 3 사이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얘도 무슨 구간이야? 열린 구간이야. 열린 구간일 때 넓이가 최대일 때의 길이 구하란 얘기잖아. 그치? 결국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은 반드시 뭐이겠다? 극대겠다 라고 받아들인다고. 그럼 y'은 마이너스 4a의 제곱 플러스 얼마? 18a? 맞나? 미분해주면 그럼 마이너스 4a로 묶으면 a 마이너스 2분의 9 맞아요?
이해갑니까? 그럼 도함수 그려보면 0하고 2분의 9에서 만나는데 위로 볼록인 이런 형태가 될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의 형태가 되겠지, 그치? 맞아요. 그럼 결국은 x는 어디에서? X는 2분의 9에서 모이자 극대이자 최대를 갖는다. 그러면 여기서는 최대값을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최대값을 물어본 다음에 2분의 9를 대입해야 되지만 여기선 최대가 되는 AB의 길이, 즉 x라고 잡으면 안 되지, A지. A는 2분의 9에서 결국 AB의 길이는 2분의 9니까 결국은 9라는 값을 얻어낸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자, 근데 요 2차 함수는 좀 쉬운데 만약에 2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그럼 얘는 y는 예를 들어서 9에 이렇게 잡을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에 x-3의 제곱 플러스 9의 형태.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선생님이 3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얘들아. 이해가요? 그럼 이 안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잡읍시다. 그래서 똑같이 A, B, C, D라고 할 거야. 맞아요? 그건 똑같은 문제인데 어쨌든 뭐부터 설정해야 돼? 좌표부터 설정해야 돼. 그래서 얘를 만약에 x좌표가 A면 y좌표는 여기다 집어넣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9. 그러면 요 AD라는 길이는 얘가 되는 게 맞아, 그치? 당연히 전개를 하겠지? 문제는 뭐다? AB라는 길이가 문제다 라는 거야. 그럼 제일 중요한 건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 A란 얘기야 얘들아. A라는 점에 X좌표 A이기 때문에 여기가 A야. 이해합니까? 그리고 중요한 게 그래서 여기서는 대칭축이 얼마야? 3이다 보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고 3. 그럼 결국 한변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A-3이라고 표현해야지만 되는 문제야.
이해갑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좌표는 A지만 요 반땡, 요 하나의 길이가 얼마가 돼? A-3. 결국 AB라고 하는 가로의 길이가 2A-6이라고 표현해야지만 되는 문제라는 얘기야. 이해갑니까?